보수 정권에서는 법무부 장관이 검찰에 수시로 지휘를 내립니다. 매일 지휘가 내려오는 것도 봤고 경험을 했습니다. 그런데도 아무 말을 하지 않습니다. 윤석열 정권 하에서 특히 말이 안 되는 그 터무니없는 검찰권 행사가 이루어질 때 한마디 말도 안 튼 자들이 이번에 다 서명에 참여를 했습니다. 무죄가 명백한 사건에 대해서 좀 신중하게 한번 그 판단해보면 좋겠다는 한마디 했던 장관에게 이처럼 저항하는 이 태도, 저는 이거 용납할 수 없다고 봅니다. 그동안 왜 보수 정부에는 말도 없이 잘도 충견처럼 따르다가 왜 민주당 정부만 나타나면 집단적인 저항을 이렇게 보이는 것인가? 저는 민주당이 너무 사람을 선의로 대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. 김대중 대통령, 노무현 대통령 때는 모든 것을 끌어안고 갔습니다. 문재인 정부 때는 인사상 불이익만 줄 뿐 아무런 응징을 안 했습니다. 보수 정권처럼 뒷조사를 하거나 먹고 살기 힘들게 하거나 응징이라는 걸 하지를 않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정부를 만만히 보고 이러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이 집단 서명에 참여했고 집단 저항을 보였던 이 저, 어, 그 책임 있는 검사들, 여기에 대해서 인사조치만 할 것이 아니고 징계권도 발동을 하고, 특히 사건 조작에 나서서 이런 그 무죄의 단초를 만들었던 조작 기소의 그 검사들에 대해서는 당장 수사의 대상으로 삼아서 처벌 대상으로 삼는 것, 이게 필요하다고 보는데 장관님 생각 어떠십니까?
예, 어쨌든 뭐 상황을 좀 저희들이 엄중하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그, 에, 경위 어쨌든 간에 검찰의 그 최고위 간부들이, 특히 일선 검사장들이 집단적으로 의견을 표현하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. 저희들이, 저희들이 면밀히 보고 있고요. 판단해갖고 저기 필요한 조치들을 적, 어, 적절하게 좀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국민들이 오해하지, 오해하지 않도록 두 건이 무죄가 난 부분이 논리상 너무 명백해서 뒤집어질 수가 없는 사건이었다. 이것은 기소할 검, 기소한 검사가 문책을 당해야 할 일인 것이지 항소심에서 다퉈가지고 재산을 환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그런 사안이 될 수가 없다. 이것을 좀 법무부 차원에서 알기 쉽게 설명해서 국민에게 명백해, 명백하게 좀 선전을 해주시면, 알려드리면 좋겠습니다. 오해하는 국민들이 가끔 있습니다.